안녕하세요 여러분, 자세혁명의 이동엽 원장입니다. 어, 여러분 이제 뭐 저는 최근에 계속 환자 보느라고 바빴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제 외래에서 직접 환자께서 제 외래를 방문해 주시고 또 치료하시는 경우에 환자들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그 사랑과 응원으로 자세혁명이 날로 날로 조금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먼 거리에 계신다든지 직접 방문하지를 못하시는 분들이 음, 유튜브나 또는 영상 또는 이제 자신의 그 영, 어, 엠알아이 같은 검사 결과지를 우편으로 또 홈페이지 업데이트를 해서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기도 양주에서 어, 육십 세 어머님, 조리 일을 하세요. 요리를 하시고 음식을 하시고, 어, 제가 정보를 들어왔더니 키는 백육십이 센티미터에 오십팔 킬로그램 정도 되시는 신체의 어머님께서 저한테 엠알아이를 보내주셨고요. 그 엠알아이와 엑스레이 또 내용 정보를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도 드리고, 또 우리 보내주신 어머님께 영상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치료하시는 것이 좋을지 가이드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이분께서는 이제 육십 세 여성, 진단받은 진단명으로는 허리 디스크 더하기 협착증이 같이 있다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분의 이제 그 지금까지 치료 내역, 예, 치료 히스토리를 보면 이천구 년도에 어떤 병원인지는 말씀 안 하셨는데 미세현미경 수술을 허리뼈 다섯 마디 중에서 가장 아랫마디인 오 번과 천추뼈 보니까 왼쪽으로, 어, 수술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뼈가 깎은 자국이 있더라고요, 엠알아이 보니까. 그런데 이 어머님께서 잘 지내시다가 뭐 사실 수술한 다음에도 계속 조금씩 조금씩 아파 오셨고, 그럴 때마다 이제 수술하지 않고 주사나 침, 한방치료, 물리치료를 이제 간헐적으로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 달 전부터 악화가 되셨고, 다른 병원에서 엑스레이 촬영하셨는데 예전에 수술 부위에 오 번과 천추 일 번 사이에 그 수술했던 공간이 상당히 좁아져 있는 협착증을 진단받으셨다고 저한테 정보를 주셨어요. 그리고 주사 치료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기본 치료나 물리치료, 한방치료 하다가 안 되니까 엑스레이를 찍고 주사 치료까지 가게 된 거죠. 그런데 효과가 없으시대요. 그래서 주사 치료를 반복을 했는데 전혀 효과 없다. 그래서 이분의 영상을 먼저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이 사진은 이분께서 보내주신 한 달 전 엑스레이인데, 자 보세요. 여기가 배꼽이에요. 그리고 윗배, 아랫배가 있어요. 그래서 옆에서 본 모습인데 제일 밑에 있는 뼈가 오 번이에요. 사, 삼, 이, 일. 허리뼈가 다섯 개가 있죠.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개 있는데, 자, 여기는 보세요. 일 번, 이 번 사이는 디스크 공간도 넓고 신경 구멍이 넓어요.
여기가 신경 구멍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죠? 그런데 요 밑에 이 번, 삼 번부터 약간씩 디스크 공간, 이 공간이 좀 좁아지면서 신경 통로가 좁아지죠. 여기도 좀 약간 어긋나고 조금 좁아집니다. 여기도 조금 좁고 여기도 좁고. 그런데 이 어머님이 주신 정보상에서는 예전에 수술했던 부위는 바로 여기예요. 오 번과 천추 일 번, 여기가 오 번이고 천추 일 번이죠. 따라서 오 번과 천추 일 번 사이가 상당히 좁다고 하는 협착증이 바-, 발견된다는 거는 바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한번 엠알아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엠알아이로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배꼽이 되겠죠. 윗배, 아랫배. 엠알아이는 여러 가지 색깔로 보지만 옆에서 봤을 때 엠알아이 오 번 뼈가 여기 있고 여기가 사 번입니다. 삼 번, 이 번, 일 번. 그래서 이 뼈와 뼈 사이의 정상 디스크는 이렇게 화이트 시그널로 보입니다. 하얗게 보이고 돌출이 돼 있지 말아야 되는데, 지금 어머님 이분의 엠알아이 보게 되면 뒤로 신경이 내려오는데, 어, 신경이 내려오고 그 신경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볼록볼록 디스크들이 탈출이 돼 있어요. 여러 군데가. 특히 예전에 수술했던 부위가 바로 여기 오 번과 천추 일 번 사이의 이 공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공간을 제가, 어, 옆에서 본 단면도와, 아, 옆에서 본 사진과 단면도를 크로스 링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빨간 선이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자, 밑에서부터 보면, 어, 오 번과 에스 원 사이의 단면도가 이렇게 보이고 이쪽이 오른쪽, 이쪽이 왼쪽입니다. 여기 보면 Y자 모양의 뼈가 있는데요. 이렇게 뼈를 깎은 모양이 보입니다. 예전에 수술했던 바-, 데가 바로 이 포인트고요. 오 번과 천추 일 번 사이에 왼쪽으로 뼈를 깎은 부분이 바로 옛날 수술 자국이고, 이분의 이제 올라가서 빨간 선이 올라가죠. 사 번, 오 번을 가서 보면 사 번, 오 번은 양쪽이 이렇게 통로가 막혀서 관절이 커지고 디스크가 튀어나오면서 이 신경이 오른쪽 왼쪽으로 흘러가는 통로가 막혀 있는 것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 사 번 올라갈게요. 자, 삼 번, 사 번 보시면 이렇게 한 가운데로 볼록하게 바둑알처럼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 소견이 보입니다. 요 보이는 요 디스크, 요 놈이 바로 요렇게 보이는 겁니다. 삼 번, 사 번 디스크는 한 가운데로 돌출이 돼 있어서 바둑알처럼 신경을 꼭 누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 삼 번으로 올라갑니다. 이 번, 삼 번은 디스크는 심하게 돌출은 안 돼 있고요. 신경 통로는 잘 흘러가고 있고, 오히려 일 번, 이 번이 엑스레이 상에서는 거-, 뭐 전혀 문제 없을 줄 알았더니 일 번, 이 번 디스크도 이렇게 볼록 나와서 신경 압박을 하고 있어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요추 다섯 마디 중에서 이분은 일 번, 이 번 디스크 탈출이 약간 발견됐고요. 오히려 이 번, 삼 번은 디스크 탈출이 별로 없습니다.
삼 번, 사 번과 사 번, 오 번은 예전에 들은 것처럼 양쪽 신경 통로도 막혀 있고 디스크가 조금 나와 있는데, 특히 삼 번, 사 번이 단면도를 봤을 때는 볼록 나와 있어서 바둑알처럼 신경을 압박을 꽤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은 양쪽 디스크가 신경 통로를 좀 어, 누르고 있고, 여기 한가운데 하얗게 디스크가 찢어진 소견이 보입니다. 자, 제일 밑에 있는 곳은 오히려 예전에 수술했던 데는 아주 깨끗해요. 자, 엑스레이 찍었을 때랑 엠알아이 찍었을 때랑 소견이 완전히 다르고, 이분의 증상을 들어봤을 때는 등 쪽이 아프다, 뭐 이런 증상은 사실 허리 디스크 증상이랑은 별로 연관이 없습니다. 따라서 제가 어머님께 답변 드릴게요. 갈비뼈라든지 등 위쪽이 아픈 거는 허리 신경이 눌린 증상이 아닙니다. 일 번. 그것은 이 허리가 좀 약하다 보면 등 쪽에 붙어있는 근육이라든지 활막에 담처럼 고여있는 활막염, 인대염, 우리나라 말로는 나 담에 걸렸어, 아, 나 허리 삐었어 하는 것이 등 쪽이나 갈비뼈에 근막염으로 나타나는 증상이라서 허리 디스크나 협착증 증상이 아니에요. 자, 두 번째는 오래 앉아 있으면 많이 아프고 허리를 피면 좋다. 뭐 이건 당연한 거예요. 여러 마디가 좁아져 있으면서 디스크 탈출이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자세가 꾸구정한다든지 옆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한쪽으로 하중을 받기 때문에 당연히 통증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어머님은 반드시 일상생활 할 때라든지 조리할 때 자세를 잡고 허리를 펴고 배를 집어넣어서 좀 약간 나의 자세를 항상 체크하는 자세를 신경 쓰는 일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행장애는 아직 생길 정도의 극심한 협착증은 아니기 때문에 보행장애를 걱정하실 건 아닌 것 같아요. 다리가 일부 찌릿찌릿한 이유는 예전에 수술했던 자국이 아닙니다. 그 위에 사 번, 오 번과 삼 번, 사 번 돌출된 부분에서 신경 압박이 있기 때문에 간혹 다리가 찌릿찌릿하고 다리가 저리다라고 하는 원인은 삼 번, 사 번과 사 번, 오 번에서 신경 압박이 조금 있기 때문에 생기는 증상 같습니다. 그리고 마비감이 뚜렷하지 않다. 예, 마비가 아직 올 사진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수술이나 시술을 급하게 해야 될 단계는 아닙니다. 예전에 수술했던 분들이 이런 트라우마에 있는 거예요. 아, 나 정말 수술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어머님, 아직은 예, 마비감이 올 정도도 아니고 수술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직접 뵙지 못해서 경솔하게 어머님께 코멘트를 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보내주신 자료를 제가 어, 보고 편지를 보건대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정, 당장 <laughs> 저한테 달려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은 그 양주 지역에서 좋은 선생님 만나서 재활운동치료, 또 일부 약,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자세를 교정하는 자세 교정 치료, 또 생활 속에서 자세혁명, 자세 교정과 운동을 하셔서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약간 약해졌어요. 예전에 수술했던 분이기 때문에 아, 옛날에 내가 삼 번, 사 번이 약했는데 사 번, 오 번이 약했는데 그런 생각하다 보니까 위축이 돼요. 위축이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통증의 역치가 떨어져요. 그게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쉽게 말해서 담장, 문지방 같은 거예요. 집에 문지, 문지방이 높으면 통증이라는 도둑놈이 왔다 갔다 하기가 어려워요. 심리적으로 두려움이 생기고 막 염려가 생기면 역치가 낮아져요. 이 통증이라는 도둑놈이 들락날락 하기가 쉬워요. 어머님은 통증의 역치, 낮아져 있는 역치를 올리시면 돼요. 통증의 역치를 올리는 방법은 염려와 근심이 아니고 일단은 안심. 두 번째는 건강한 생활 습관과 식습관을 통해서 좋은 자세를 통해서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고 이 정도로 충분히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단 여기서 제가 이제 답변 드리지 않은 증상이 하나 있어요. 뭐게요? 무릎이에요. 이 무릎이 아프다든지 뒤에 있는 오금, 쏙 온폭 들어가 있는 곳이 아프다는 거는 허리 증상이 아닌 것 같아요. 정형외과 원장님을 만나서 엑스레이라든지 또는 씨티, 엠알아이를 찍어서 혹시 무릎 관절염이 있는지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 진짜 많이 했는데요. 어머님, 어, 어머님께서 이렇게 정성스럽게 자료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는 열심히 어, 설명을 했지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제가 어머니를 직접 진찰하거나 만나지 않았고 보내주신 어, 엠알아이도 일부 제한적이에요. 신경줄기 엠알아이나 골반 엠알아이, 근전도 같은 정말 신경학적 검사를 충분히 했을 때 조금 다른 질병의 양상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다 제 말이 맞다고 듣지는 마세요. 참고만 하시고 반드시 통증 역치를 올려서 자기 생활 관리라든지 자세 혁명을 해보시고 그래도 안 되면, 즉 삼 개월 정도 했는데, 어, 통증 개선이 안 되면 그때는 저한테 한번 천천히 오시기를 바랍니다. 예, 제 코멘트가 어머님께 꼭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여-, 어머님이 저한테 오지 않고도 제 이런, 음, 코멘트를 듣고 충분히, 어, 잘 회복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자세혁명을 아껴주신 여러분 또 어머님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